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TV의 수페입니다. 실적 발표가 진행되면서 요즘 증시 변동성이 장난 아니죠. 뿐만 아니라 트럼프 때문에 대외적인 이슈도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들을 정리해봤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지혜로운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미국 4대 지수를 먼저 볼게요. 다우존스는 1.4% 상승이 나왔고요. S&P 500은 2.5% 올랐고 나스닥은 3.7% 급등이 나왔습니다. 반면에 장기 채권은 0.6% 빠졌는데요. 지난번부터 주식과 채권이 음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자산 배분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기술주 위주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나스닥 상승폭이 상당히 큰 한 주였는데요. 지난번 AI 버블 말씀드리면서 함부로 매도하지 말자고 이야기했죠. 버블인 건 모두 알고 있지만요. 증시를 떠나는 건 그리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버블 마무리 단계가 오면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천히 rebalancing 하자고요. 이번 주 S&P 500을 보면요. 대부분 초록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빅테크 기업들이 가장 크게 오르는 모습이죠. 실적이 좋으니까 증시도 맑은 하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한 기업도 존재하는데요. 섹터로 보면 산업, 리츠, 에너지 분야가 포물을 겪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기업 4개만 추려보면요. 우선 이번 주 증시를 이끌었던 애플을 보면 13.3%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미국에 1,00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발표하자 증시는 좋게 반응이 나왔고요. 특히 트럼프가 제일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추가로 관세 면제까지 고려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역시 애플과 연예인 걱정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바로 왼쪽에 팔란티어도 이번 주 시원하게 올랐죠. 실적이 좋게 나오자 21% 급등했습니다. 분기 매출이 10억 달러를 돌파하고 있는데요. 추가로 미 육군과 100억 달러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거침없이 질주하는 팔란티어입니다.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테슬라도 있죠. 이번 주 8.9% 반등이 나왔는데요. 머스크에게 40조의 보상안이 승인되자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테슬라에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걸로 보이고요. 추가로 테슬라의 자율주행 업데이트가 빠르면 다음 달에 진행된다고 합니다. 로보택시 확장과 함께 잘 지켜봐야겠고요. 마지막으로 반대로 하락한 기업 하나를 보면요. 가운데 아래에 일라이릴리가 있습니다. 이번 주 17.9% 폭락이 나왔는데요. 임상 결과가 기대 이하로 나오자 실망한 투자자가 많이 떠나는 모습입니다. 지금이 기회일까요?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일라이릴리인데요. 이 부분은 노보노디스크랑 함께 뒤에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테마 ETF 바로미터를 보겠습니다. 지난주와 다른 장표죠. 이번 주부터 주간 브리핑을 많이 바꿨습니다. 중복되는 내용을 제거하고 깊이 있는 내용을 담아봤는데요. 영상 보시고 변경이나 추가했으면 좋겠는 내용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왼쪽부터 보면요. 이번 주 유일하게 신고가를 경신한 섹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유틸리티고요. 가장 크게 오른 건 정보기술입니다. 3.3% 급등이 나왔고요.
가운데로 넘어와서 가치랑 성장주를 보게 되면요. 실적이 좋은 대형 성장주가 상승폭이 컸습니다. 가치주도 상승했지만 상대적으로 덜 오른 모습이고요. 밑에 있는 배당 ETF를 보면요. schd 이번 주 반등했죠. 1.6% 올라서 최고점 대비 하락률 9.6% 남았습니다. 이제 10% 이내로 들어왔는데요. 꾸준히 상승하길 응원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성장 ETF를 보면요. 가장 크게 오른 테마는 인공지능입니다. AIQ가 3.2% 상승했고요. 다음 주면 다시 신고가를 경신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아래에 있는 혁신 ETF를 보면요. 원전 ETF가 URL이 있죠. 4.1% 오르면서 테마 중에서 가장 큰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장과 혁신 쪽에서 연결고리가 있죠. AI랑 AI에 필요한 인프라입니다. 올해는 이 두 가지 분야를 놓치면 포모가 올 수 있으니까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최고점 대비 하락률을 빅테크 성장주랑 고배당 가치주로 구분했습니다. 왼쪽에 있는 빅테크를 먼저 보면요. 이번 주 신고가를 경신한 기업이 쏟아졌습니다. 4개나 나왔는데요. 엔비디아, 브로드컴, 넷플릭스, 팔란티어입니다. 애플은 10% 오르면서 최고점 대비 하락률 20% 이내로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문제아는 역시 테슬라입니다. 상승 반열에 오르길 응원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가치주를 보게 되면요. 최고점 대비 하락률이 큰 기업들이 많죠. 원래 성장주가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뭔가 요상하게 바뀐 것 같습니다. 문제아는 UNH랑 UPS가 있는데요. 최고점 대비 하락률이 60%가 넘습니다. 반대로 반등한 기업은 펩시고 신고가 경신한 기업은 알트리아가 있습니다. 알트리아는 이제 너무 올라서 평균 배당률보다 낮아진 상태인데요. 미국 내에서 담배를 판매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관세 수혜주로 되어버리고 있습니다. 주가와 환율을 함께 놓고 보면요. 이번 주 S&P 500이 2.5% 상승했고 환율은 0.1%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매매 없이 가만히 있었다면요. 2.6% 오르는 한 주였습니다. 환율은 현재 1392원인데요. 1400원을 살짝 터치하더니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저는 1360원대 환전해놨는데요. 수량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더 내려갈까봐 분할로 환전했는데 다시 내려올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해외 종목의 매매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번 주 순매수 탑10을 보면요. 1위는 SOXL 반도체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4291억 원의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금액을 보니 역대급입니다. 실적이 좋다 보니 매수세가 붙는 모습이죠. 그 바로 밑에 PIG, 피그마라는 기업이 2위를 차지했는데요. 순매수 금액이 1988억 원이나 됩니다. 이 기업은 최근에 상장한 회사로 디자인 협업 플랫폼 기업인데요. 디자이너랑 기획자, 개발자 모두가 실시간으로 함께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도구입니다. 별도의 설치 없이 어디서든 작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요즘 투자에 어울리는 기업입니다. 하지만 상장 초기에는 변동성이 심하니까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매도 탑10을 보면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이 SOXL이죠. 매수 1위랑 동일합니다. 그 말은 단기 트레이딩을 많이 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수요일에 매수해서 금요일에 매도했다면 10% 이상 수익이 났을 겁니다. 한국에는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 정말 많은 것 같죠? 저는 무서워서 이런 투자는 하지 않는데 말이죠. 각자 능력에 맞게 투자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매도 순위 10위를 보면 SQQQ가 있는데요. 이제는 하락에 베팅하는 사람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헤지용이 아니라면 하락 베팅만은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7월 말에 상장한 피그마의 차트를 보면요. 상장 첫날에 250% 급등이 나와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그렇게 이틀 오르더니 140달러가 넘었었죠. 아쉽게도 지금은 많이 내려와서 79달러가 됐습니다. 버블 장세가 계속되면서 이렇게 IPO를 통해서 상장하는 기업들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단기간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요. 보통은 거품이 꺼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해외 직투를 봤으니까 국내 상장된 해외 ETF도 보겠습니다. 왼쪽에 순매수 탑10을 먼저 보면요. 재미난 그림이 그려지고 있죠. 나스닥 100이랑 S&P 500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브랜드별로 타이거, 코덱스, 에이스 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는데요. 국내 상장된 미국 ETF는 이 순서로 매수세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총 보수가 타이거가 가장 낮은지는 꼭 찾아보고 매수하는 게 좋겠고요. 수수료 비교 영상은 15일에 데이터가 나오면 19일에 정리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매도 탑10을 보면요. 30년 국채랑 소포 ETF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금성 자산이 주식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탑10의 매도 금액이 860억 원으로 그리 많지 않은 수준입니다. 매도세가 더 커질지 앞으로 매주 모니터링 해보겠습니다. 우선 두 기업의 주가 차트를 보면요. 둘 다 거침없이 하락해버렸죠. 이제부터 두 회사를 노보랑 릴리라고 부르겠습니다. 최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면 노보가 처참하죠. 65.5%나 빠졌고요. 릴리는 잘 버티다가 최근에 큰 조정을 받았습니다. 최고점 대비 하락률 35.7%까지 하락한 상태고요. 둘 다 그동안 비싸서 못 샀는데 지금은 고평가 논란에서 완전히 사라진 상태입니다. 하락폭으로 보면 노보가 더 좋아 보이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하나씩 비교해 볼 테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디가 더 좋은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장 지배력을 먼저 보면요. 2022년에 노보가 60%로 압도적이었죠. 선발주자다 보니까 글로벌 확장도 빨랐고 노출도 많은 결과입니다. 올해 2월까지 62%로 압도적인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자료는 노보의 자료입니다. 뭔가 찜찜한 마음이 들어서 다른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인포그래픽을 찾아보니까요. 엊그제 나온 자료가 있었습니다. 노보랑 릴리의 작년과 올해 실적 기반으로 정리된 내용인데요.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가 580억 달러라고 합니다. 앞으로 더 성장할 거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노보는 56.7%를 차지하고 있고 릴리가 43.3%입니다. 약물의 종류를 보면 하나가 아니죠. 한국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건 위고비인데요. 작년 말에 릴리의 젭바운드가 허용되면서 확증하고 있습니다. 그럼 둘 중에 어떤 게 효과가 더 좋을까요? 바로 뒤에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실험한 데이터를 비교해보면요. 젭바운드가 체중 감량, 허리둘레, 감량비 모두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릴리는 후발주자지만 효과를 극대화하는 약물을 개발한 거죠.
반면에 안정성 측면에서 보면 위고비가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선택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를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는 위고비가 더 많은 처방을 진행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서 시장의 흐름이 크게 바뀌고 있는데요. 몬자로가 오젬픽을 역전하고 제파운드가 위고비를 역전했습니다. 릴리의 제품이 노보의 제품보다 더 많이 팔리고 있다는 이야기죠. 미국 수요가 많다 보니까 상승 기울기가 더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회사는 넥스트 비만 치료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목표하는 바가 조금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릴리는 더 빨리 빼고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고요. 노보는 효능과 안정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릴리의 효과가 2% 정도 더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적을 비교해 볼게요. 둘 다 올해 1분기 저조한 성적을 보여줬었죠. 그렇다 보니까 주가도 맥을 못 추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실적이 발표가 된 건데요. 둘 다 오르긴 했지만 기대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다음 분기 예상치 회색으로 표시해 봤는데요. 높은 수준이 아니죠. 심지어 릴리는 매출이 이번보다 더 내려갈 걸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하락의 이유를 보게 되면요. 노보는 다음 분기뿐만 아니라 1년치 실적 전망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릴리는 치료 효과가 기대치보다 낮게 나왔는데요. 이렇다 보니까 둘 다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만 보고 결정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조금 더 자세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릴리가 몸집이 좀 큰 편인데요. 배당률로 보면 노보가 3.4%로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순이익률도 노보가 더 많이 남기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R&D 투자를 보면 릴리가 좀 더 적극적이고 forward PE ratio 또한 릴리가 높습니다. 즉 안정성 측면에서 보면 노보가 더 매력적이고 성장성 측면으로 보면 릴리가 더 좋습니다. 나의 투자 성향에 맞게 골라야겠죠. 그래야 오래 장기 투자할 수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에 투자한다면 한 가지 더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그건 둘만의 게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장 파이가 크고 성장성이 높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이 달려들고 있는데요. 그중에 암젠이 최근에 비만 치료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카피약으로 인해서 불법 사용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노보의 매출에 나쁜 영향을 끼쳤으니까 신경 써야 될 부분입니다. 가장 위험한 리스크가 하나 더 존재하는데요. 그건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는 의약품 관세를 250% 부과하겠다고 엄포하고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공급망이 흔들리고 약가 불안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헬스케어는 트럼프 임기 동안 힘든 시기를 겪을 수가 있는데요. 반대로 생각해보면요. 이미 많이 하락한 기업들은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은 두 기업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노보는 우선 지금보다 38.7% 더 올라갈 여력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릴리는 47.9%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릴리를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Strong buy 또한 노보는 3명, 릴리는 17명입니다.
유럽 기반의 안정적인 배당을 고려할 가치주에 중심을 둘 것인지, 미국 기반의 공격적인 R&D 투자하는 성장에 중점을 둘 것인지 고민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둘 다 투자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 관련된 ETF가 있는데요. ticker 보면 OZEM이 있습니다. 릴리의 비중이 16.4%고 노보의 비중이 12.6%나 되죠. 그 외에 비만 치료제 관련된 기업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에 투자하고 싶은 분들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ETF입니다. OZME ETF의 차트를 보면요. 올해 4월에 크게 하락이 나왔었고 지금 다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때만큼 하락하지 않고 있죠. 그 말은 노보랑 릴리는 크게 조정을 받았지만 다른 기업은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은 이제 시작 단계에 있죠. 길게 봐야겠습니다. 국내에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있는데요. 타이거와 코덱스 상품이 있습니다. 둘 중에 타이거 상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구성 종목이 빅파마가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나는 비만 치료제에 더 포커스를 맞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코덱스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둘 다 릴리랑 노보의 비중이 50%입니다. 지금은 43.3%까지 내려왔는데요. 그 이유는 주가가 하락해서 비중이 줄어들었습니다. 다른 기업들을 보게 되면 에브비, 머크, 암젠 등 우량한 바이오 회사들을 품고 있습니다. 주가 차트를 보면요. 작년 7월에 고점을 찍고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노보와 릴리의 비중이 높다 보니까 우하향 그래프가 그려지고 있는데요. 원래 10,000원에 상장했는데 지금은 8,000원이 됐습니다. 인기 있을 때 상장해서 지금은 소외된 상태죠. 조용히 지켜보면서 대응하면 좋겠습니다. 비만 치료제에 투자해볼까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양쪽의 의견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중에서 긍정적인 부분을 보면요. 비만 인구 증가로 인한 고성장 산업이라는 것과 글로벌 수요가 증가 추세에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 코카콜라가 미국에서 세계로 뻗어나갈 때 큰 성장을 했었죠. 지금 비만 치료제가 그 시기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부분을 보면요. 약가 규제로 인해서 리스크가 존재하고 해결이 안 된 상태인 걸까요? 대체 기술로 인해서 비만 치료제 판매가 부진할 수 있습니다. 지방흡입이나 유전자 편집 기술이 발전하면 다양한 치료 방법이 등장하게 됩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리스크 요인은 인지하고 대응하는 게 좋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건강하고 날씬해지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요. 그런 욕구를 돈으로 살 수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달려들게 됩니다. 실제 비만 치료제는 고부가가치 제품인데요. 살이 빠지면 다른 합병증도 감소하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큰 약물입니다. 누가 왕의 자리를 차지할지 몰라도 비만 치료제 산업은 눈여겨봐야 됩니다. 추가로 이번 실적 발표로 인해서 폭락한 기업들을 더 찾아봤습니다. 과대 낙폭된 기업들은 기회가 될 수 있는데요. 어떤 회사들이 조정을 크게 받았는지 보겠습니다. S&P 500에 포함된 기업 중에서 대표적인 회사 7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포티넷, 치폴레, 스타벅스, 에어비앤비, 팔로알토, 퀄컴, 아마존입니다. 가장 크게 하락한 회사는 포티넷인데요. 당일에 22%나 하락해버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치폴레가 13% 빠졌는데요. 하락의 이유는 대부분 실적이 부진할 것 같다는 우려인데요.
이를 뛰어넘는 기업이 나온다면 V자 반등을 보여주게 됩니다. 과연 7개 기업 중에서 어떤 기업이 멋진 역전의 카운트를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팔로알토는 아직 실적 발표 전인데요. 기업 인수 발표로 인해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다음 주 배당 기업을 보겠습니다. 8월 11일부터 22일까지인데요. 애플, 타겟, 엑슨모빌, 월마트, 로우스가 있습니다. 배당 투자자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주요 일정을 보면요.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이 몇 개 남아있죠. 그리고 경제지표로는 소비자 물가지수랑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은 지금 추세가 유지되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찰리 멍거의 명언을 공유드리며 마무리 짓겠습니다. 큰 돈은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기다림에서 나온다입니다. 우리도 큰 부자가 되려면 기다림이란 인내가 필요한 거 아시죠? 올해 건강한 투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주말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